살기등등하고 정말 너무나 두려운 골리앗 때문에 쥐죽은 듯이 고요한 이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진영. 다윗이 등장하면서 뭔가 좀 술렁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그 전까지는 정말 쥐죽은 듯이 고요했어요. 누가 무슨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골리앗 앞에 누가 감히 뭐라고 얘기를 하며 나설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 어린 소년 다윗이 아버지 심부름을 하러 왔다가 골리앗이 쩌렁쩌렁하게 외치는 그런 고함 소리를 듣게 되었는데 그 앞에 그도 함께 이렇게 정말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조용해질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먼저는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런 질문을 합니다. 먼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한 것이죠. 이 골리앗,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모욕하려고 또 이렇게 나와서 떠드는구나 사람들이 얘기했는데, 근데 저를 죽이는 사람은 이렇게 많은 그런 포상이 기다리고 있는데 많은 재물을 주고 또 왕의 딸을 주고 사위를 삼겠다는 것이죠. 그 아버지의 집은 세금을 면제해주고 뭐 이런 포상이 있다고 하지만 누가 감히 그런 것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놓겠느냐. 아무도, 우리 중엔 아무도 나갈 사람이 없다 라고 어떻게 보면 푸념을 하면서 얘기를 했나 보죠. 그 얘기를 다윗이 들으면서 그 얘기를 받아서 하죠. 그러면서 결국에 얘기하는 것은 26절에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윗은 지금 상 받는 상도 얘기하지만 지금 이 상황을 이렇게 어른들이 조용히 가만히 있는 것이 좀 너무나 이상했나 보죠. 그래서 거기서 얘기하기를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 이 사람이 도대체 누구길래 이렇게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느냐, 그걸 왜 가만히 듣고만 있느냐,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거기가 술렁이고 술렁이게 된 것이죠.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 그 말 표현은 누가 했습니까? 우리 14장 6절에 요나단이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그죠? 할례 받지 않은 백성들. 똑같은 표현을 다윗이 하면서 이 골리앗이 아무리 대단하더라도 할례 받지 않은 잔데 어떻게 이 자가 이렇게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것을 가만히 듣고만 있느냐. 이 자를 가만히 놔둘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 얘기합니까? 살아계시는 하나님이다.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너무나 거기에서 정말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그 하나님을 향한 열심으로 <laughs> 의분에 차서 일어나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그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골리앗을 향해서도 의분이 일어나지만 또 한편으로 어디를 향하는 겁니까? 이런 이야기를 계속 듣고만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거기에는 왕도 있고 또 나가서는 자기 형들도 있지 않습니까? 제일 큰 형, 둘째 형, 셋째 형도 같이 있는 그 이스라엘 진영을 향해서도 다윗이 의분을 품는 거나 마찬가지죠. 네. 어떻게 이런 얘기를 가만히 듣고만 있습니까? 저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이렇게 엄청난 모욕을 하고 있는데 도대체 당신들은 뭐하고 계십니까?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그 가장 어린 소년이 양치기를 하다가 뭐 지금 양똥 냄새도 아마 뭐 사라지지 않았을 텐데 아버지 심부름을 하기 위해서 온 그 어린 소년이 어른들이 지금 싸우고 있는 그 전장에서 어른들도 지금 꼼짝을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 골리앗이 그렇게 쩌렁쩌렁 거리면서 그렇게 큰 덩치를 가지고 그렇게 무기를 완전히 무장을 하고 그렇게 외치는 40일 동안 그렇게 외치고 있는데 거기에 이 어린 소년이 와서 이게 지금 상황 파악도 지금 못하고 이러고 지금 어른들을 무시하는 것 같은, 어떻게 보면 반대로 보면 그렇게 보이지 않겠습니까? 현실을 파악하지 못한 이 어린 철없는 이 다윗이 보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형들이, 특별히 큰형 엘리압이 다윗을 호통을 칩니다. 좀 이상해요, 그렇죠? 이 큰형이 가장 막내 동생을 지금 보는 거 아닙니까? 그럼 굉장히 반갑고 또 너무 귀엽고 그럴 것 같은데 지금 엘리압이 그렇게 대우할 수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렇죠? 다윗이 지금 너무 나대는 것 같지 않습니까? 상황 파악도 못하고 지금 나대고, 더 나아가서는 골리앗을 향해서, 블레셋을 향해서 그렇게 뭐 책망하는 것은 고사하고 <laughs> 자기들을 지금 뭐라고 그러는 것 같고 막 이러니까 자기들 무시하는 것 같으니까 아주 너무나 혹독한 말로 동생을 나무랍니다. 가만히 조용히 있으라는 것이죠. 그죠? 너가 지금 감히 이 자리에서 나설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노를 발해서 얘기하기를, 도대체 너는 너 할 일이나 하지 왜 여기 어른들한테 이렇게 어른들이 싸움에 끼어가지고 너가 이렇게 잘난 척 하느냐 막 이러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나는 내 교만과 내 마음의 완악함을 안다. 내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다. 막 이러고는 막 너무나 지나치게 호통을 치면서 당장 여기서 막 꺼지라는 얘기죠. 그 주변에 막 다른 사람들하고 막 말을 섞고 말이죠. 거기서 막 잘난 척하고 이런 게 너무 창피하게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이 어른들이 볼 때 다윗이 상황 파악을 못하는 것 같이 보이는 것이죠. 근데 다윗은 반대로 보고 있죠. 반대로 보고 있어요. 누가 제대로 보고 있는 건가? 헷갈립니다. 그렇죠? 다윗은 아니 도대체 이런 얘기를 듣고 가만히 있는 이 상황이 너무 이제 이상한 것이죠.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것이죠. 어떻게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저자를 감히 뭐 이런 겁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 골리앗을 향해서 너가 감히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욕해? 그 얘기도 있지만 저렇게 어떻게 감히 저렇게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욕하는 자를 가만히 놔두고 있느냐, 이런 얘기가 동시에 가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 상황에 전혀 눌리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 막내 동생 다윗을 호통치는 큰형 엘리압을 보면 요셉의 형들이 생각납니다. 그렇죠? 요셉이 그 꿈을 이야기할 때 그 꿈이 하나님이 주신 꿈 아닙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말씀하시는 건데 너무 정말 밑도 끝도 없는 그런 허황된 얘기로 형들과 부모님까지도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핍박을 했습니까? 그렇죠? 그런가 좀 비슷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 이야기가 사울의 귀까지 들어갔습니다. 사울이 부릅니다. 그때 다윗이 그 사울 앞에 갔는데, 원래 그렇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어린 소년이 왕 앞에 이렇게 정말 지금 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조용히 가만히 있고 이제 왕이 먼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다윗이 먼저 얘기를 합니다. 32절에 다윗이 사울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 사울을 위로해요. 사울을 위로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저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 골리앗 때문에 낙담하지 마십시오. 낙담하지 마십시오. 마음이 무너져 내리지 마십시오. 주의 종이 제가, 당신의 신하인 제가 당신을 정말 위해서 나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겠습니다. 그 어린 소년이 왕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위로하면서 낙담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백성들한테 말씀하시는 건데 그 얘기를 이 어린 소년이 사울 왕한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종이 가서 싸우겠습니다.
사울은 정말 그렇지 않아도 이렇게 쥐죽은 듯이 고요하고 정말 아무런 소리도 안 들린 그런 전장에서 자기들 진영 속에서 계속 짓눌리는 그런 정말 정말 쩌렁쩌렁 쩌렁쩌렁하는 그런 심리전에 계속 짓눌려 가지고 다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이런 상황이 있는데, 뭔가 진영이 술렁거리면서 누가 싸우겠다 그러니까 도대체 누군가 너무 이제 기대감에 차서 사람을 불렀는데 완 걸 보니까 어린 소년인 거예요. 그렇죠. 어린 소년입니다. 또다시 앞에 이야기랑 좀 이렇게 연결이 좀 안 되는 것 같죠. 이미 그를 불러서 자기가 힘들 때마다 그런 정말 음악 치료사를 부른 그런 다윗인데 마치 처음 보는 것과 같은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와 보니 너무 이제 어린 거죠. 그렇죠? 뭐 젖비린내 나는 어린애인 것 같죠. 그러니까 너는 싸울 수 없다. 저 사람하고 싸울 수 없다. 웬만해야지 이런 거죠. 너는 저의 적수가 못 된다. 너는 아직 어리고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다. 너랑 비교가 안 된다. 저 사람은 어려서부터 계속 전장에서 정말 잔뼈가 굵은 그런 용사고, 너는 이제 정말 이제 겨우 이제 이렇게 소년 티를 벗어나는 그런 아이인데 너가 어떻게 그런 정말 경험도 없고 경험도 부족하고 어린데 너가 어떻게 싸우겠느냐. 너는 못 보낸다. 너는 못 싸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좀 기대를 걸었던 사울이 실망을 합니다. 근데 다윗이 34절부터 37절까지 다윗이 사울에게 자기가 충분히 나가서 싸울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연설을 합니다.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앞에 그 다른 그 군사들한테 얘기했을 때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라는 말, 그 말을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또 확대해서 사울 왕 앞에 가서 똑같이 얘기하는 거로 볼 수가 있겠죠. 얼마나 다윗이요, 용맹하고, 그렇죠? 어떻게 보면 좀 맹랑하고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말도 너무 잘해요. 말도 너무 잘해요. 그렇죠? 그 말에 결국은 사울이 설득을 당합니다. 그래서 그래, 좋다, 나가라. 그러면서 자기의 그 모든 그 군복을 벗어주지 않습니까? 자기의 갑옷이랑 노투구랑 뭐 이런 걸 다 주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다윗의 이야기에 정말 사울이 설득을 당합니다. 다윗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주의 종이, 당신의 신하인 종이 제가 우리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그럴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게 새끼를 물어갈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이게 한 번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 원문을 보면은 그럴 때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럴 때마다 그렇게 그런 일들이 벌어질 때마다 사자나 곰이 가끔씩 와서 양떼를 와서 새끼를 물어갈 때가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냈습니다. 건져냈습니다. 그것이 일어나서 나를 해고자 할 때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습니다. 자기 경험을 얘기합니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이리까. 앞에 똑같은 내용이죠. 내가 사자나 곰도 그렇게 쳤는데 이 할례받지 않은 이 블레셋 사람, 제가 감당하지 못하겠습니까? 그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했기 때문에 나가서 제가 싸워서 저를 처단하겠습니다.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될 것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34절, 35절, 36절. 그래서 내가 가서 싸워서 저를 처단하고 정말 내가 그 사자나 곰의 입에서 그 새끼, 양의 새끼를 건져낸 것처럼 내가 여기서 이 나라를 건져내겠습니다. 구하겠습니다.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굉장히 정말 자신감이 넘치는 이야기인데 그 얘기가 37절에 그 이유가 나오죠. 37절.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낼 것입니다. 그렇게 내가 사자와 곰과 싸워서 내가 이 양의 새끼를 건져낼 수 있었던 것은 내가 건져내긴 했는데 그것은 여호와께서 나를 건져내셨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내가 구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라고 그 이유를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잘나서, 내가 용맹스러워서, 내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구원해 내셨기 때문에 내가 그 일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처럼 이번에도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실 것입니다. 계속 건져낸다는 말이 나오죠. 구원한다는 말이에요. deliver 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다윗의 이야기가 너무너무 정말 설득력이 있는 것이죠. 목동으로서 그냥 시간만 보내고 대충 그냥 이렇게 쉽게 한 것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면서 정말 그렇게 사자와 곰까지 정말 대처해서 싸우면서 거기서 전쟁에서, 그의 전쟁터였죠, 거기가. 거기서 그는 정말 싸워서 이기고 양떼들을 건져낸 그런 경험을, 생생한 경험을 얘기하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으로 말미암아 자기가 그런 일을 할 수 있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 대단하죠? 그러니까 사울이 다윗에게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한다. 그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한다. 예. 외부 조건으로 따졌을 때는 너는 저에게 상대가 절대 되지도 않는 그런 정말 위치에 있지만 너의 말을 들어보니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면 정말 너의 말대로 그렇게 하실 수도 있겠구나. 그렇게 해서 이 다윗의 믿음이 믿음 없는 사울에게 좀 이렇게 전염이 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옮겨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해서 사울이 정말 너무너무 다윗이 예뻐 보이지 않았겠어요? 그렇죠? 이렇게 정말 절망적인 상황에서 그 누구도 하나 나서서 내가 나가서 싸우겠습니다, 이런 상황 하나도 없었는데 정말 소년이고 너무나 정말 자격은 미달인 것 같지만 정말 그 용기가 가상해 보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그런 선의를 베풉니다. 그렇죠? 자기 군복을 벗어주는 거죠. 그러면서 그러게 너 말대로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를 원한다. 그렇지만 그렇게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럼 너가 죽을 건데, 그런 마음도 있었겠죠. 그렇지만 너의 용기가 가상하니까 나의 모든 군복을 내가 벗어주겠다. 그리고 다 줍니다. 그렇죠? 그것이 사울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사울은 다윗의 믿음을 아직은 잘 지금 가늠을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지금 다윗이 어떤 상황으로 지금 어떤 마음으로 어떤 믿음으로 정말 여기를 나가는지 그 믿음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아직 잘 모르는 거예요. 자기 방식으로 다윗을 대하고 자기 방식으로 싸울 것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 블레셋 장수인 이 골리앗과 싸움에 있어서 그들의 방식으로 싸울 것을 생각하면서 자기가 줄 수 있는 최선의 것을 주고 있습니다. 근데 다윗이 입어보고 좀 걸어보니 영 아닌 거죠. 몸에 맞지 않습니다. 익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사울의 호위도 있고, 그리고 정말 이 골리앗과 대적하려면 이런 정말 무기가 이런 것을 무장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유혹도 있었을 텐데 그것을 벗어버립니다. 벗어버려요. 그리고 자기에게 익숙한 그런 복장으로 막대기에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그리고 그 엘라 골짜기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그 주머니에다가 넣고 물매를 가지고 이 골리앗을 상대하러 나아가고 있습니다.
굉장한 결단이자 용기죠. 그렇지만 다윗은 이 장수의 흉내를 내지 않습니다. 다윗은 이 상황에서도 자기 방식으로 싸우러 나가고 있는 것이죠. 다윗 한 사람이 이 전장에 이렇게 입회해서 완전히 새로운 분위기가 조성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제 내일 이제 골리앗을 대면하는 말씀이 나오죠. 그건 우리가 내일 또 우리 주일에 묵상하기로 하고 오늘 여기까지 우리가 좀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이 등장하기 전까지는 이 자리에는 적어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은 것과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들의 머릿속에는 있었겠죠. 그들의 생각 속에는 있었겠죠. 그렇지만 그 현실 속에서는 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마치 부재하신 것처럼, 안 계신 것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이 백성이라 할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전혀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렇죠? 근데 다윗이 등장하면서 아, 그렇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지. 저들이 믿는 그 이방 우상과 같지 않지. 이런 생각을 다시금 생각하게끔 그렇게 뭔가를, 새로운 분위기를 정말 이렇게 창출해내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왜요? 다윗이 더 멋있는 그런 말로, 논리로 그들을 설득시킨 게 아니죠. 그렇죠? 아닙니다. 그의 말이나 행동이나 그가 하는 모든 것들이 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생생하게 믿고 의지하고 경험했고, 그를 보니까 아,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네, 뭐 이런 것이 그냥 그대로 보이는 그런 인물인 것이었어요. 그래서 이 다윗이 한 사람이 이 전세를 뒤집어 놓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보게, 그래서 그 대단한 골리앗을 향해서 이쪽에서도 한 사람을 내보낼 수 있는 거기까지 가게 된 거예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The living God, the living God, 여호와 하나님. 그래서 다윗이 결국은 게임 체인저가 되죠. 게임 체인저. 예. 상황을 완전히 뒤집어 엎는 그 한 사람이 됩니다.
글쎄요, 여기 사울 밑에 이 싸우려고 지금 모여있는 군사들이 몇 명이나 됐을지 모르겠어요. 몇 명이 됐을지 모르겠는데 그 수많은 어른들, 그 형 3명을 포함해서 사울 왕까지 포함해서 그 많은 사람들이 다 있었지만 정말 소망이 하나도 없는 그 상황 속에서 다윗이 가서 그들을 위로하고 어른들을 위로하고 왕까지 위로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다시 그들에게 리마인드 시키고, 당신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예요. 꾸중을 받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책망을 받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의 책망은 정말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늘 가까이 생생하게 경험하면서 그가 있는 그 자리에, 즉 양을 치는 그 자리에서 그렇게 생생한 하나님을 경험한 그 이야기, 그 경험이 이렇게 정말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이 이것을 양을 치면서 경험했을 때는 혼자였겠죠. 그렇죠? 정말 혼자였겠죠. 너무나 외로운 그런 자기의 그 일터에서 평소에 그렇게 갈고 닦은 실력인데 그 외롭게 혼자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 위험에서 사자와 곰과 싸우면서 거기에서 정말 위험을 무릅쓰면서 하나님의 그 구원을 경험한 그것이 이렇게 한 나라를 구하는 어린 새끼, 양 새끼를 구하던 그 실력으로 이제는 나라를 구하는 그런 놀라운 그런 자리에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 오늘 다윗의 이 이야기와 이 모습이 우리에게도 책망으로 들리지 않습니까? 우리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죠? 아멘? 네, 신앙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마치 이 사울과 그의 백성들, 그 군사들, 군대들처럼 그것은 저기 마음속에 저 뒤에만 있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다고는 하면서도 이 상황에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아무리 계셔도 아무런 일도 못하실 것 같은, 이 상황과는 전혀 상관이 없으실 것 같은 그런 하나님 우리가 믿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다윗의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큰 책망으로 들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너무너무 창피스러워서 그냥 엘리압처럼 이렇게 오히려 다윗을 이상하게 보고 다윗을 뭐라 그러고 이렇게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성령이 충만해서 여기서 왜 우리가 이러고 있습니까? 오히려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오히려 핍박하고 너가 뭘 알고 뭘 안다고 그래? 조용히 있어. 그러고 혹시 우리가 오히려 성령을 소멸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믿음 있는 한 사람의 이 presence, 그렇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처해 있는 그 자리에서, 일터에서 다윗이 양떼를 칠 때 그게 그의 일터였습니다. 거기에서 정말 아무도 모르는 그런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그 경험 하나하나가 쌓이면 쌓일수록 이렇게 점점 더 큰 무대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다윗이 이런 것을, 이런 자리가 올 것을 꿈꾸고 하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내가 처한 그 위치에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거기서 내가 어떻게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것인가. 거기서 우리가 승리해야 돼요. 그것을 승리해야 우리는 이렇게 많은 두려움에 사로잡힌 사람들, 왕까지도 정말 오히려 격려하고 위로하고, 아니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는데 왜 그러고 있습니까? 라고 우리가 다윗처럼 그렇게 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우리 주님 앞에 섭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오늘 내 이 답답한 상황 속에 입회하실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선포하면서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다윗이 사울의 갑옷을 벗어버린 것 너무너무 잘한 일입니다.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평소 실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평소 실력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과 그런 정말 생생한 경험이 없으면 우리는 계속해서 세상을 모방하게 됩니다. 세상을 흉내내요. 그것은 우리의 몸에 맞지도 않는데 우리가 그렇게 하지 맙시다. 평소에 우리가 정말 이 다윗이 그렇게 평소 실력을 기르는 것처럼 우리도 평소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 속에서 우리의 매일매일 삶의 도전 속에서 우리 평소 실력을 기릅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계속되는 다윗의 이 스토리 제가 오늘도 묵상합니다. 어렸지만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그의 삶 속에서 생생하게 믿고 의지하고 경험했던 그런 믿음의 사람입니다. 아버지, 우리도 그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우리의 현실의 뿌리를 박고 그렇게 살아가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윗의 이 이야기가, 고백이 오늘 책망으로 들립니다. 주님, 다시 우리의 믿음을 일깨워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아버지 우리가 걸맞는 믿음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아버지 모든 도전들을 싸워 승리할 수 있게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윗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평소 실력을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쌓을 수 있게 좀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